네, 안녕하세요. 자, 이브이첨단소재하고요. 넥스턴 바이오를 같이 묶어서 말씀드립니다. 오늘 뭘 봐야 되냐면은요. 어, 넥스턴 바이오는 이제 반도체 사업권, 미래산업 인수 어, 이런 건의 패턴이 예, 일 단계적으로 그 희망을 좀 주는 부분이죠. 최근에 반도체주가 좀 살아나면서 어, 그 흐름이 이브이첨단 소재도 지금 현재는 좀 도움이 되고 있고요. 예, 넥스턴 바이오에도 그 건이 강점이 됐다가 다시 좀 힘이 떨어졌어요. 그죠? 넥스턴 바이오 같은 경우는 네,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현재 이것은 이제 넥스턴 바이오 차트고요. 자, 이브이첨단 소재로 이제 다시 와서요. 음, 지금은 어, 넥스턴 입장에서는 흐름이 이브이첨단 소재보다 못하기 때문에 예, 아무래도 이제 이브이첨단 소재 주가 흐름을 보면서 넥스턴 바이오도 주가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항상 주가 되는 쪽을 보고 부가 되는 종목이 따라간다라고 보시고 예, 판단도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브이첨단 소재는 최근에 예전에 그 넥스턴 쪽에 그 씨비 물량 압박 이런 것들이 부담을 줬는데 이거 이제 해소가 됐나 이 부분 좀 살펴보고요. 그리고 숨통이 트이는 모습을 기대하려면 어떻게 전개가 돼야 될 것인가. 네, 이 부분도 아울러 점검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최근 보니까요. 유월 달에 호재가 여러 개가 나오는 게 있는데 이것이 아직까지는 상승 초기 국면이고 예, 바닥권에서 오르질 못해 있는 상태의 종목, 네, 이런 게 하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월 달에 대박을 좀 보실 수 있는 급등주로 하나 추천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예, 말씀 잘 들으시고 좋은 매매 하시고 대박 좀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자, 지금 이브이첨단 소재와 넥스턴 바이오 최근에 음, 재료가 좀 나왔다 한다면은 어떤 재료가 이제 있을까요, 여러분? 네, 요런 재료죠. 넥스턴 바이오가 미래산업 인수에 대한 계약을 체결했다. 이 건에 대한 재료가 모멘텀이 이제 됐던 것이고요. 그러나 넥스턴 바이오는 반짝했다가 좀 거꾸러졌어요. 예. 넥스턴 바이오는 흐름이 수급이 아직 확실히 개선이 안 되고 있는 건데 넥스턴 바이오 입장에서도 이브이첨단 소재가 살아나면 넥스턴 바이오도 살아날 수 있다라고 보고 이브이첨단 소재 쪽을 벤치마킹 해가지고 네, 그쪽을 주로 보는 그런 매매를 하시는 게 필요하지 않나, 네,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이브이첨단 소재는 그 재료가 뭐 나왔다고 한다면은 요즘 뭐 특이한 재료는 없는 가운데 배터리급 수산화 리튬 사십 톤 확보했다 이런 재료 정도가 나왔죠. 예. 자, 물론 이제 이것이 긍정적 재료입니다. 근데 지금은 이런 건의 자잘한 호재에 주가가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것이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라 아, 수급이 좀 오히려 어, 좀 확 살아나는 게 낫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주가 올라가면서 거래를 좀 분출하는 모습이 나타나야 될 것으로 그렇게 보여지고요. 이 수급적인 측면에서 강점이 좀 생겨야 이브이첨단 소재도 좀 힘이 나겠다. 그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됩니다. 네. 자, 그래서 그 부분을 <clears throat> 일단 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수급에서는 어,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거래를 꽤 증가했죠. 네, 천이백칠십칠만 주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정도의 거래라고 한다면은 아, 이제 예전에 거래 네, 이런 걸로 봐서는 어, 꽤 거래가 되는 정도의 네, 그런 정도의 수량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라면은 우리가 <clears throat> 일단 긍정적인 기대감이 좀 생길 수 있는 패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어, 그 수급적인 부분은 조금 이따 말씀드리고, 지금 그리고 모양으로 봐서는 십이 물량에 대한 압박은 어, 해소가 되는 거죠. 뭐 넥스턴 바이오의 그 물량이 쏟아지면서 결국 이브이첨단 소재가 수급적인 부담 때문에 재료도 좀 안 통하고 그런 모습을 보였었는데, 예, 그런 부분이 지금 현재는 다소 개선이 돼서요. 모양 자체가 좀 안정된 그런 기미가 나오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나쁘지 않고, 어, 그리고 이제 이 차 전지 그 대장주들의 움직임은 살아났나요, 여러분? 예, 그걸 잘 봐야 되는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이게 지금 에코프로 차트죠. 예, 일단 뭐 비교적 나쁘지는 않지만 이 하방 경직성은 있지만 위쪽으로 끌어당기는 엣지 있는 모습의 반등 과정이 나오고 있지는 않아요. 지금 밑에 거래 봐도 거래가 아직까지는 미약하죠. 그래서 사실 그 에코프로 쪽 이런 쪽들이 좀 어, 더 힘이 나면 더 좋은데, 어, 사실은 근데 에코프로보다는 지금 현재 이브이첨단 소재가 조금은 더 탄력적인 반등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만큼 이제 시총도 작고 하기 때문에 에코프로는 어, 좀 무겁고요. 이브이첨단 소재는 좀 가벼운 맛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이브이첨단 소재에 대한 기대는 조금 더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에코프로도 물론 같이 올라주면 좋고 어, 그렇겠지만 아, 이브이첨단 소재는 독립적인 시세 반등이 강하게 나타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예, 분명히 가질 수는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봅니다. 예. 금양 같은 경우는 사실 많이 처져 있어 가지고요. 어, 낙폭이 무기가 되고 있지만은 아, 지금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아직 좀 어렵습니다. 음, 그래서 어, 지금은 제가 볼 때는 그 에코프로나 금양 이런 것들이 같이 올라와 주면 좋겠지만은 안 올라온다 하더라도 어, 이브이첨단 소재 홀로 시세는 낼 수 있는 정도의 안정된 모습이 돋보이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물론 이 차 전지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아직도 반등이 강하진 않아요. 하지만 이브이첨단 소재는 그래도 탄력이 조금 강한 모습이 나오고 있다. 그렇게 봅니다. 십이 물량 압박도 많이 해소가 된 상태예요. 예. 그래서 지금은 비교적 괜찮은 행보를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는데, 결국 이제 숨통이 트이는 모습을 보여주려면 어떤 패턴이 돼야 되겠습니까? 결국은 제가 판단할 때는요.
이 구천 원권은 그 돌파를 좀 해주면 굉장히 가벼워집니다. 그죠? 그러니까 어, 이런 그 쌍바닥 패턴에서 바닥이 자꾸 높아지는 그런 패턴을 보여줘야 하방 경직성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제 위쪽으로 갈 힘도 생기지 않겠느냐. 그리고 구천 원마저 돌파를 한다면은 다시 한번 이전의 가격 권역을 도전해 볼 그럴 가능성이 좀 있어요. 지금은 말입니다, 여러분이 어, 수급적인 측면에서 그 모습이 좋아지면은 되는 거예요. 재료는 이제 부수적으로 나중에 따라오는 거고요. 그러니까 수급이 일단 지금은 중요하다. 재료가 아무래도 그 지금 현재는 민감하게 작용이 안 되기 때문에 수급이 먼저 움직여주는 게 좋겠다는 생각을 할 수 있고요. 자, 이 정도 모습이라면은 우리가 버틸 만한 그런 상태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어, 지금은 뭐 짧게 보시는 분 입장에서도 칠천 원 종가로 무너지지 않으면 버틸 수 있고요. 짧게 보는 분 입장에서는 칠천 원 무너지면은 좀 굉장히 지루해지고 조금은 더 저점이 낮아질 수가 있으니까 짧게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대개 칠천 원 가격선을 그 일정 부분 축소할 수 있는 기준으로 잡아야 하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예, 그렇지 않으면 버텨볼 필요가 있어요. 그죠? 예, 그래서 어, 물량은 지금 유지할 수 있는 흐름이다, 이렇게는 봅니다. 짧은 관점은 이제 칠천 원 보시고, 길게 보시는 분들은 물량은 당연히 유지를 해 나가는 것이고, 매도 타점은 결국 이제 구천 원대를 돌파해서 새로운 시세를 냈을 때 좀 매도를 하고 싶어요. 다만 이제 구천 원 선에서 힘이 약하다면은 그 정도 권역에서 우리가 일부 매도를 다시 할 수는 있을 겁니다. 근데 지금은 판단을 내릴 수는 없죠. 그때 당시에 수급을 보고 <clears throat> 우리가 판단을 하는 게 좀 필요해 보여요. 그래서 어, 요때 어떻게 우리가 매매를 잘 해야 될 것이냐, 이 부분은요, 예, 제가 그 사인을 좀 드리겠습니다. 저가 타점, 고점 타점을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근데 이거 저점이나 고점이 일단 변화가 생긴 다음에 이제 나중에 문자를 주시면은요, 아, 때가 늦어. 그러니까 제 말씀은 지금 당장 문자 신, 문자로 신청을 해 놓으시고, 예, 매매 사인을 받을 준비를 해 놓으시는 게 필요합니다. 이 실시간 저점, 고점, 타점이라는 게 뭐 이따가 바로 발생할 수도 있는 거고요. 미리 미리 대비를 해 놓는 게 굉장히 필요합니다. 워낙 또 탄력이 있는 이브이첨단소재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매니 상단 전화번호로 이브이첨단소재라고 종목명을 보내주셔 가지고 실시간으로 갑작스런 매매에 대응하실 수 있도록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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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를 해 두시는 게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자, 그리고 뭐 같이 이제 머리 맞대고 소통하면서 즉각 즉각 어떤 해답을 좀 얻고 싶고 조금은 더 자세하게 하고자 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 이런 분들은 미리 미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미리 카톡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어, 저하고 이제 에, 문제를 해결해 보시자고요. 이게, 이게 왜 필요하냐면 어떤 사안이 발생한 다음에 여러분들은 꼭 매매를 하시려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타임이 항상 늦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이렇게 카톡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우리가 미리 예상할 수 있고 또 긴박한 상황 속에서 적절한 매매를 빨리 할 수 있다는 게 최대의 장점이죠. 그러니까 미리 이 무료 카톡방에 좀 들어와 계시는 게 굉장히 필요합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를 주셔서 미리 들어와 계시라는 얘기예요. 나중에 들어오는 건 사실 소용이 없어요. 예, 아시겠죠? 예, 그렇게 좀 하시고요. 그리고 오늘 유월 달에 크게 급등할 대박주 요거 말씀을 제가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잘 매매하셔서 큰 수익 좀 내시기 바랍니다. 음. 네, 자, 예고를 해드린 대로 네, 유월 달에 네, 대박 먹을 수 있는 급등주, 네, 요걸 오늘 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짧게 말씀을 드릴게요. 뭐 길지 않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유월 달에 대박 급등주라고 말씀을 드렸지만은 어, 이것이 그 급등이 연장이 될 때는 뭐 칠월, 네, 팔월, 네, 이때까지도 시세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 거니까 유월에만 국한하지 말고 이 종목을 보시는 것이 필요하겠다. 네, 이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지금은요, 어, 이 제약바이오 섹터를 또다시 제가 한번 골라봤는데요. 네, 예전에도 제약바이오 섹터 매집주로 말씀을 드렸었죠. 어, 이번에도 그렇습니다. 지금 기존 주도 섹터, 뭐 예를 들면 이차전지라든가 에이아이라든가 로봇, 네, 이런 섹터가 역시 조정이기 때문에 이 제약바이오 섹터에서 기회는 계속 발생하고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 부분이 긍정적으로 보기 때문에 이 섹터를 다시 한번 어, 보고 어, 이 섹터에서 선정을 했어요. 가격은 말이죠. 네, 여러분들이 그 너무 싼 저가주 같은 경우는 어, 좀 리스크 부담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죠? 예, 그러니까 아, 조금은 이제 중가권대, 그러니까 한 일 내지 삼만 원대, 네, 요 권역에 만지기 좋은 가격대의 종목입니다. 예. 그리고 요 종목의 키포인트는 뭐냐면은 임상 자체의 중요 결과가 아, 연속해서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것도 유월과 칠월 초 근처에서 두 개의 임상 결과가 나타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이런 그 임상 결과가 겹쳐가지고 양수겹장으로 이렇게 나온다는 것은 주가가 급등하기 위한 아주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연이은 중요 두 개의 임상이 겹치는 시기이기 때문에 예, 더욱더 우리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요인이 많이 증가하고 있지 않느냐, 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어, 이 첫 번째로 유월 초에 그 임상 이상 공개 임박하는 거는요. 네, 이미 예, 일상에서 안전성, 뭐 유효성, 뭐 이런 거를 어, 확인을 확실하게 하고요. 이 건과 관련한 아, 임상이 이제 공개가 될 그럴 가능성이 있는 에, 임박한 에, 그런 종목인데, 요게 좀 특이한 임상이기 때문에 에, 흔한, 흔한 임상과는 좀 차별화될 수 있기 때문에 더욱, 더더욱 이제 매력이 있다는 거죠. 어, 우리가 어떤 종목의 주가가 그 독특성, 네, 이런 것들, 독특성, 유니크라고 하죠. 뭐 이런 건의 임상을 하고 있는 종목이라고 한다면은, 그런 임상이라고 한다면은 시세 흐름이 굉장히 가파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그런 부분에서 제가 볼 때는 의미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어, 임상 이상이 곧 공개가 임박한 시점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먼저 첫 번째로 주가를 급등시킬 수 있는 일 단계 급등 요인이 될 수 있어요. 이 단계 급등이 또 나올 수가 있는데 그 이 단계 급등은 유월 말 내지 칠월 초에 그 중요 임상이 공개가 됩니다. 그래서 어, 이 건도 좀 희귀병과 관련이 된 임상이기 때문에 그만큼 아, 임상의 가치가 상당히 높지 않느냐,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싶고요. 아, 이런 건이 있기 때문에 이, 이 종목의 매력이 있다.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연이어서 중요 두 개 임상 겹치는 그런 시기가 바로 유월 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슬슬 이제 매집해서 비중을 좀 늘려서 어, 유월 대박을 보고 할만하다. 네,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그거예요. 그리고 어, 이 두 번째 그 희귀질환 임상 이상 있죠. 네, 이거 임상 이상 후에는 이미 상업화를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단계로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가만히 보면 임상 이상인데 어떻게 상업화가 되겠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겠지만은 그만큼 이 임상의 가치를 크게 보고 있다는 것이고요. 인정을 받고 있다는 거죠. 네, 그걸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재료가 이미 예, 과거에도 어, 나왔던 그런 그 재료들과 관련된 것하고도 연관이 돼 있어요. 예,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예전에 재료가 한번 나왔었는데요. 요 임상 이상건과 관련해서는 이미 벌써 어, 조건부 품목 허가를 얻었다는 거죠. 조건부 품목 허가를 획득했기 때문에 임상 이상 후에 시장 진입이 바로 추진할 수 있을 정도로 빠른 진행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 건과 관련한 임상은 이미 상업화 직전 단계까지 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어, 요건의 임상은 이제 유월 말 칠월 초에 나올 것이고요. 예, 그리고 유월 초에 임상 이상 공개가 임박하는 것이 또 하나 있고, 자, 이런 정도로 어, 파이프라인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어, 이 종목은 여러분들이 한번 어, 비중을 실어서 유월 달을 보고 해보실 만하다, 이렇게 판단이 들고요. 지금 이제 화면에 이제 보이는 거, 네, 화면에 보이는 거는 이게 주봉입니다, 여러분. 네, 주봉 차트예요. 그래서 어, 여기서도 보시다시피 여기서 매집이 이미 발생이 됐다가 휴지기를 거쳐 가지고 이제 다시 그 위쪽으로 뜰 채비를 차리고 있죠. 여러분, 거래가 아직 안 터지지 않았느냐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거래가 안 터졌을 때 미리 들어가 있는 게 그게 제가 볼 때는 제일 좋은 매매 방법이에요. 이미, 이미 급등을 해버리면은요, 예, 여러분들이 그거 잡을 수 없어요.
그리고 급등을 하면 흔들 때 매수해야지 하다가 흔들지 않고 그냥 직방으로 가버리면 낭패를 볼 수밖에 없고요. 또 조정을 보일 때 매수해야지 하다가 조정 보일 때 여러분들이 이 정도 가격에 왔을 때 매수를 해야 되는데, 예, 이 지점에 오면 좀 더 낮은 가격대를 원하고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급등 직전에 조용할 때, 조용할 때 잡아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어, 이미 매집이 몇 개월 전에 들어왔었던 흐름이고 다시 한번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이 임상건들로 어, 크게 장대 양봉이 몇 개 나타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요 종목 여러분들 꼭 잡으셔야 되겠고요. 아, 요 종목 좀 잡고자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그 제 개인폰 핸드폰 번호 있죠? 네, 그 개인폰 핸드폰 번호로 대박, 네, 대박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번에 그죠? 네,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어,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어, 여기까지 예, 많이 그 계속 청취하시면서 저에게 신뢰를 주셨기 때문에 저도 여러분들한테 신뢰를 드릴 수 있고 급등할 수 있는 그런 대박 종목 하나 드리는 거니까요. 어, 일단 뭐 당장 매수는 안 하시고 그 다음 종목을 본다 하시더라도 어떤 종목인지 들어와서 보시고 어, 그리고 나중에 에, 그 참여하시고 어, 나중에 에, 리딩을 따라 하셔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이번 종목은 바로 매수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보고 있고요. 에, 대박이라고 꼭 문자 주셔가지고요. 이번에 대박기 한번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